잉, 이 새끼.
눈도 깜짝 안 한다. 는 하나다.
어우, 맛있어. 음, 도방 인내심이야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<laughs> 아니, 가렌 이거 존나 웃기네. 어, 숨어봐, 씨발. 갈면 그만이야. 아니, 근데 카운터 맞아? 왜 이렇게 힘들어?
싸워라.
가렌도 약간 첫 귀환부터 세지 않나? 뭐 신발 나와야 좀 세지 않나? 내가 너무 좀 초반에 공격적으로 했나 보다. 가렌 패시브를 읽어봐, 인서가. 인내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 진영을 무너뜨려라.
아유, 집 같네 그냥. 응, 집 가면 그만이야. 아니, 얘는 안 채우고 가도 되는 거 아님? 생각해보니까? 생각해보니까 안 채우고 가도 되는 거 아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나오면 이제 센가? 아니요, 점점. 씨발 언제 세죠? 발분 나오면요. 발분 나오면 다 세. 그냥 다른 챔프도.
진영을 무너뜨려라. 음.
아우.
눈도 깜짝 안 한다.
아, 야, 궁이 왜 안 들어가? 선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법이 안 통하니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! 존나 아프네. 간다니까. 그리고. 아, 야, 왜 궁이 안 찍히냐 이거? 아니, 생각보다 판정이 너무 구린데 이거? 다리우스로 느낌으로 쓰면 절대 안 맞네. 아, 얘 한 번에 삼 킬을 흡수해가지고 한 번에 나왔네 저게. <laughs> 뭔가 맞을만하긴 하네 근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챔프가 맞기 특하라 그런가? 그래도 발문 나왔으니까 뭐라도 되지 않을까?
데마시아를 위하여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.
라인 존나 잘 지우는구만 그냥.
미래를 결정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 이거 봐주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좀 아쉽네. 와든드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
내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쩜 그렇게 물리니?
언제
저 뭐 어떻게 안 되냐 이제야? 정조준 일격 없어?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있는 거 아니야? 이제야 너 몇 살이야? 아니 어디 저기 뭐 지구 반대에서 게임하나?
데마시아를 위하여.
적을 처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비열한 놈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내 잘못은 아닌 듯?
너 자신을 믿어라.
왜 가렌은 이를 돌면서 내 몸도 돌게 되는 걸까? 왜일까? 그 이유를 모르겠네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.
거의 좀 위험하지 않을까? 블리츠 크랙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과감하게 정의롭게.
우와, 요네야 지렸다잉? 요네야 미안하다. 내가 달리랑 사제에 갑자기 그거든?
눈도 깜짝 안 한다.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
제압되었습니다.
블리츠야 그거 굳이 했어야 됐어?
내 자 이렇게 될 거다.
흥미진진한데 약간?
제압되었습니다.
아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?
깜짝 안 한다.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.
아오 씨 챔프 존나 구리네 그냥.
정의를 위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 진영을 무너뜨려라!
어, 블리츠 어떻게 끌어? 아! 이 챔피언.
너 자신을 믿어라.
어, 잠깐만, 왜 이렇게 몸이 둔해지는 것 같지? 어, 왜지? 왜 내 몸이 이렇게 둔해지는 것 같지? 씨발, 누군가 시원하게 걸어야 될 것 같은데? 난가?
데마시아는 하나다. 불격! 데마시아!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 뭐 할 거 다 했음, 님들.
내가 간다.
더블
진영을 무너뜨려라!
어, <laughs> 이 맛인가? <laughs> 맛있네, 챔피언. <laughs> 바로 먹었잖아, 한 잔에. 나 바로 뭐, 너 못 받아도 돼, 이런 말이 뭐한데. 아, 이 효율이 낮다는 측면의 이야기입니다.
지키기 위하여
예.
그 정의로 심판하겠다. 예! 지!
아니, 가렌 궁대 왜 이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거 도라이네, 그냥. 미안하다, 진짜로.
데마시아를 위하여
아니, 솔직히 죽을 줄 몰랐는데, 나 위협이었는데, 살짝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뭔가 씨발 멍청하게 막고 있는 것만 같냐?
예! 전진!
네. 뭔가 재밌는데? <laughs> 씨발, 챔프 존나 웃기네.
전파하리라.
나, 난 진짜 모르는 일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
뭐 아무도 마무리 안 왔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은재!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 버티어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진!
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 은재! 데마시아는 하나다. 음!
<laughs> 캐리.
<laughs> 아이 가렌 존나 재밌네.
제국이 힘을 뜻한다고 생각하나, 다리우스.
오케이, 이러면 놓쳤죠. <laughs> 저렇게 하다 놓칠 거 놓칩니다. 네. 씨에스 압박 정도만 해주자고. 끌고 돌리고 찍고. 잠깐만, 다리우스 비전인가? 나 가는 중. 좀만 천천히? 가능한가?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전멸 너무 아까운데? 아, 이게 왜 안 끌리네? 내가 좀 늦게 썼다. 아, 예비군 삼이라고 오니까 늙었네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안 죽어? 아, 저게 안 죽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잡고 죽자. 백이 이미 늦어가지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, 이거 살았으면! 승전보 조금만 빨리 들어왔으면 맞죠? 그라가스야, 나라면 블루를 나중에 먹고 탑을 먹겠어. 나라면 그렇다고. 어, 너라면 다를 수도 있으니까. 그러니까 난 산테가 라인 당긴 만큼 로밍으로 영향력을 좀 많이 끼쳤는데 그래도 반반이네, 상황은. 좆됐다, 야스오야. 레토니 너 죽여버리겠다는데? 괜찮아 이거? 아, 야, 이게 안 맞아? 아씨, 너무 아까운데? 맞았으면 오 스택이라 그냥 죽는 건데, 그죠? 피 백씩 복사하는 top laner가 있다? 십일 렙 궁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피로. 아, 깨비.
와, 이렇게 질겨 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 야스오야? 야스오야, 그게 무슨 짓이니? 너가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정황상 넌데? 궁 일 초만 빨리 돌았으면 아쉽네요. 야스오야, 뭐 너 걔한테도 맞아? 뭐 이렇게 두들겨 맞고 다니냐 야스오야. 응, 야스오야 레넥한테 다시 맞으러 돌아가. 아, 맞췄는데 안 죽네? 아니 게임 왜 이렇게 힘드냐 근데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 야스오야, 시간 잘 끌었다. 너 치곤 최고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나쁘지 않은데? 아니 요즘 바론 단단해져서 이거 맞나? 이게 생각보다 안 죽지 않나?
평화가 함께하시.
야스오야, 뭐가 그렇게 화난 거니?
집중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스오야 돌아와.
라스리안 온디.
자기 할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?
평화가 함께하시.
아까 bottom 드리블은 오케이인데 이 이번에 탑 드리블은 이렇게 영양가 있는 탑 드리블이 아니지 않나. 아니 점점 자신의 공포가 없어지는 죽음에 대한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 야스오가 좀 사라진 것 같긴 한데.
적 더블 킬.
What? 거긴 왜 졌니?
적 트리플 킬.
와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 나이스. 왜, 왜 졌지?
파괴했습니다.
우리 좀 스타트가 좋지 않았나? 아닌가? 별로 안 좋았나? 얘는 몇 년 차이? 저 일 년 차이. 서른 살 일 년 차. 어때요?
평화가 함께하시.
학살 중입니다.
돌풍 뺐다.
흔들리지 마라. 평화가 함께하시.
점멸도 뺐다.
라크리안 온드. 사 엘사 티리지. 집중하세요.
우리 야스오 왜 이렇게 처절하게 죽나? <laughs> 아니 죽는 소리가 왜 저렇게 처절한가? 으악! 이러고 죽네. 야.
제압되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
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! 내 몸이 불타요.
적 더블 킬.
아니 야스오야, 근데 너의 탓을 하려는 건 아닌데 레넥톤이 너무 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스오야. 사람만 두라고. 씨발 이빨 존나 두껍네 레넥톤.
평화가 함께.
What? 아니 야스오야,
집중하세요.
왜 안 들어갔어? 방금 좋은 각 아니었나? 상당히?
사 엘사 티리. 흔들리지 마라.
와 씨, 럼블 존나 세네.
라크리안 온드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씨발.
집중하세요.
나이스, 잘 먹었다. 빼자 그냥. 알지 얘들아?
흔들리지 말아요.
그냥 빼면 되는 거 알지? 홀 모르는 건 아니잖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 이거 다 죽는 각인데 뭔가? 저거 하나 구하려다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야 이건 오히려 좋아. 근데 방금 거 오히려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징크스가 던졌다. 너무 신났네. 어 신난다 봤더니 진짜 신나셨네.
평화가 함께하시.
아니 마방을 못 가는 게 나 란두인 안 올리면 못 버팀. 진짜 너무 처절하네.
흔들리지 마라. 라크리안 온드.
진짜 누가 나 좀 살려다오.
제압.
사 엘사 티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아니 누군가는 저 왁왁왁을 맞아야 되는데 그게 왜 나여야 되지?
집중하세요.
나도 아픈데? 이십일 순 없잖아요. 아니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. 와 근데 진짜 이 시간까지 왔는데도 나 도랑카를 파는 게 너무 아까워. 너무 value가 너무 좋아졌다.
흔들리지.
아스리안 온 평화가 함께.
아! 그래 바뀌었어야 되는데.
가엘라 티리비. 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 사 엘라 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장벽, 장벽, 무조건 장벽.
사 엘라 사 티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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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징크스야, 이건 네가 해줘야 된다. 아니, 누구야? 이지아야. 뭐야, 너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하자고. 아, 이, 아, 이제 그, 풀 아깝다잉? 안 잡았어도 됐는데, 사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니플은 좀 더 소중할 텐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정했습니다. 더블 킬.
개새끼야! 어, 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우, 네, 캐리, 어. 아, 욕설 죄송합니다, 예. 캐리, 음. 야, 누구 주냐? 처음부터 끝까지 잘한 이즈리얼, 그를 보좌한 카르마, 어? 그라가스, 훌륭하게 게임을 이어감. 처음에는 좀, 그 뭐라고 해야 된가, 불량했지만, 정신 차리고 서울대 간 야스오? 서울대 간 거 맞나? <laughs> 아이고, 그라가스입시다. 아, 이즈 줬어야 됐나? 아, 근데 그라가스도 맛있었어. 이건 좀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어, 이 둘은. 나 누구 줬어? 이즈리얼아, 넌 날 알아봤구나. 든든한 탑이 있었기에 이 게임이 됐다.
서포터는 이름도 안 불러주네.
말했잖아. 묵묵하게 이즈를 보좌한 카르마. 말하셨잖아. 또 듣고 싶은 것만 듣지.